컴퓨터 하고 싶다. 학교 끝나면 엄청 재미있게 컴퓨터 할 거야. 학교 끝났다. 집에 왔다. 컴퓨터를 한다. 그렇게 막 재밌진 않네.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학교나 학원을 다니면서 컴퓨터를 너무너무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안달이 나 있어. 뭐 컴퓨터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게임도 그런 경우가 있겠죠. 계속 기대를 하다 보니까 정작 내가 할 일이 전부 다 끝나고 내가 원하던 걸 손에 넣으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기쁘진 않아. 그냥 평소처럼 그냥 주말에 게임하는 것 같아. 참 허무할 때가 많죠. 너무 기대치가 높아져가지고 오히려 실망을 하게 되는, 원하는 걸 손에 넣었는데도 생각보다 별로라서 실망을 하게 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뚜뚜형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샤보니 쭉! 아, 아까워. 오케이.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뒤에 보신 것처럼 블레이즈 자동 농장을 1.16에 맞게 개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블레이즈가 용암에 닿으면은 1.15 때까지는 올라가려고 하는 성격이 있었는데 1.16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듯이 그렇게 패치가 되었기 때문에 쉽고 간단하게 블레이즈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생겨나게 돼서 이제 편하게 블레이즈를 사냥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아, 너무 좋아. 이거 봐봐. 개꿀이죠? 어디 블레이즈 녀석들, 이 녀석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막대기를 27개. 와, 몇 마리 잡지도 않네. 27개. 그리고 저번 회차에서 모은 것까지 해가지고 벌써 지금 몇 개야? 230개, 240개? 요 정도 모은 것 같아요. 엄청나게 모았어요. 블레이즈 막대 또 부족하면은 또 구하러 오면 되겠죠? 하지만은 한동안은 정말 부족할 일이 없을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연료로 쓸 일이 없거든요. 아마 포션 만들 때나 살짝 필요하지 그 외에는 아마 사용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 루시퍼짱. 흐흐흐흐. 저번 영상이 끝나고 그 후로 접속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숙제 같은 것을 하지 않았으므로 변한 것이 없으니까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야, 오늘 만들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들 솔로 생활 많이 봐오신 분들은 이제 금농장의 개념에 대해서 충분히 습득을 하셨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금이 충분히 많이 쌓여 있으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와, 이게 금괴가 이게 심지어 이 금괴가 쓸모가 없는 금괴예요. 왜냐면은 황금당근이 여긴가? 예, 이렇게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한동안 먹을 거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러니까 이만큼의 금은 전부 다 잉여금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심지어 이게 블럭으로 돼 있어서 그렇지 이거 다 분해를 하면은 더 경이로운 효과를 느낄 수가 있어요. 와. <laughs> 그래서 이 많은 금들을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이냐. 1.16이 패치되면서 엄청난 거래 시스템이 생겨나죠. 바로 피글린입니다. 피글린에게 금괴를 쥐어주면 얘가 이게 진짜 금괴인가 아닌가 하고 쭉 바라보다가 이게 진짜 금괴다 싶으면은 그걸 먹어버리고 새로운 아이템을 저에게 뱉어줍니다. 근데 그 뱉어준 아이템들 중에서 생각보다 괜찮은 아이템들도 있고 뭐 나쁜 아이템들도 있는데, 일반적인 야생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별로 좋은 거래는 아니에요. 근데 저나 뚜아리 여러분들처럼 자동 금농장을 많이 돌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금이 금이 아니에요. 금의 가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알려드릴 장치는 바로 피글린 자동 교환 장치입니다. 금만 꾸준히 구해가지고 상자 안에 넣어놓으면은 다른 상자에 피글린이 교환해준 아이템들이 쏙쏙 들어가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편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여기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이고요. 여러분들께 자동 피글린 금 교환 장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사실 인터넷을 사실 유튜브를 잘 검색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각자 디자인에 맞는 피글린 자동 금 교환 장치를 알 수가 있는데, 이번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는 생각보다 컴팩트한 편이고 제 나름대로 뭐 나쁘지 않은 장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재료 소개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여기 있어요. 짠! 상자, 깔때기 minecart, 전동레일, hopper, 횃불, 윤난 안산암, 유리, 다락문 아무거나, 레버, 다시. 자, 상자, 깔때기 minecart, 전동레일, hopper, redstone 횃불, 건축 블럭 아무거나, 유리 블럭, 다락문 아무거나, 레버, 끈끈이 피스톤, redstone 블럭, 공급기, 상자 카트, redstone 가루, redstone 비교기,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먼저 여러분들이 상자를 두 개를 겹쳐서 딱딱 설치해 주세요. 먼저 맨 처음에 일반 상자를 두고 그 옆면에다가 에임을 두고 상자를 설치하면은, 앉아서 설치하면은 이렇게 커다란 상자로 됩니다. 자, 그 다음에 hopper 깔때기를 들어주시고 상자 뒷면으로 넘어가서요. 뒤에다가 딱딱 붙여주시고 총 7개의 깔때기를 이렇게 연결을 해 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 깔때기 위에다가 전동 레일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요. 전동 레일의 바로 옆에다가 일반 블럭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요. 반대편에도 똑같이 일반 블럭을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건축 블럭 옆면에다가 레버를 들고 우클릭, 상자 반대편 쪽 있죠. 전동 레일 위에다가 블럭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 이렇게 쌓아줍니다. 이제 여기 위에가 피글린들이 올라와 있을 장소예요. 그럼 피글린이 올라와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여기를 가둘 장소가 필요하겠죠. 바로 유리블럭으로 피글린을 가두도록 합시다.
뚜껑은 나중에 메워주도록 하고 벽 부분만 일단 이렇게 쳐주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다 피글린을 5마리를 넣을 건데 이 피글린들이 막 자유롭게 움직이면은 금을 제공할 때 나중에 좀 뒤섞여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피글린들을 가둬놓을 공간을 하나하나 이렇게 분리를 해 놓아야 돼요. 어떻게 해 놓을 거냐? 먼저 피글린이 서 있는 이 블럭 있죠. 이 블럭의 이 끝부분, 경계선을 넘어가지 말고 경계선에 들어가기 직전에 해당하는 곳에 에임을 딱 대고 설치하고 엽니다. 한 번 더 설치하고 열고, 첫 번째는 부셔주셔야 돼요. 자, 다시 여기도 2층만 이렇게, 또 여기도 2층만 이렇게, 또 여기도 이렇게 2층만 이렇게 하면은 완벽하게 피글린들이 서로 분리가 되어서 이제 보관할 수가 있겠죠. 서로 섞이지 않겠죠. 피글린의 이제 머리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 있죠. 여기 유리 블록을 다 부숴주시고 이제 공급기를 설치할 겁니다. 공급기는 이제 금괴를 공급을 해주는 그런 공급기의 목적이기 때문에 피글린의 머리에 해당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이제 공급기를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요. 자, 공급기 위에다가 깔때기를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자, 그리고 방금 설치한 깔때기 위에다가 전동 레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똑같이 전동 레일 옆에다가 일반 블럭 두고 레버 두어서 밀어서 신호가 가게 하고, redstone 신호를 제공하지 않는 이 부분, 여기 부분에다가 건축 블럭 놓은 다음에 다시 전동 레일 하나 더 놓고, 자, 그리고 일반 건축 블럭 드시고요. 공급기 뒷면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블럭을 설치해 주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이 위에다가 redstone 가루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이번에 observer를 손에다 드세요. 아, 제가 observer를 소개를 안 시켜드렸네요. 죄송합니다. observer도 하나 필요해요. 옵저버 말씀 안 드렸어요. redstone이 깔려있는 건축 블럭 이쪽 상자 쪽으로 향해서 임시 블럭 두 개를 딱딱 설치해 주시고요. 뒤로 돌아서 관측기를 이렇게 설치해 주세요. 여긴 제가 실수로 부순 거예요. 그래서 observer가 이 상자 쪽 방향을 향해서 보고 있도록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observer에다가 hopper를 아무 방향이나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상자 쪽을 향해서 이렇게 다시 부셨다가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깔때기 끝부분이 서로를 마주 볼 수 있게 이렇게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각 깔때기 대각선 아래다가 이렇게 블럭을 놓아주고요. 그 위에다 비교기를 이렇게 이렇게 놓아주고요. 네, 비교기 앞부분에다가 블럭 놓아주고 블럭 놓아주고 이 블럭 위에다가 redstone 가루를 이렇게 놓아주고요. 끈끈이 피스톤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깔때기 위 둘 중 하나 아무데다가 redstone 블럭을 놓아주도록 하고요. 깔때기 안에다가 여러분들이 아이템 21개를 아무렇게나 넣어주면 돼요. 아무렇게나. 전 유리블럭 21개를 미리 준비를 해서요.
아, 실수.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21개가 오른쪽으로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다 넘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redstone 블럭이 왼쪽으로 넘어가면서 여기 옵저버가 인지를 하게 되고 딸깍 한번 소리, 그리고 넘어갈 때 또 한번 또 딸깍 해서 또 소리. 이 redstone 블럭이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넘어갈 때마다 옵저버가 반응을 해가지고 redstone들에게 신호를 한번 주게 돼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공급기 안에 있는 금이 21개의 아이템이 오른쪽으로 다 넘어가거나 왼쪽으로 다 넘어갈 때마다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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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신호를 줌으로써 타이밍에 맞게 금을 전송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 타이밍, 아이템 21개가 넘어가는 타이밍이 무슨 타이밍이냐면은 피글린이 거래를 한번 시도하는, 금이라는 아이템을 받고 다른 아이템을 뱉어주는 그 사이클에 해당하는 수치인 거예요. 피글린이 금만 무제한 제공이 된다면은 끊임없이 거래를 무한정, 조금의 쉴 틈도 없이 계속 해준다는 거죠. 이제 기본적인 장치 시스템 다 끝이 났고요. 이제 여기다가 레버를 딱 달아주면은 이제 이 장치가 딸깍딸깍 거리는 일이 없어서 금괴가 전송되는 일이 없다. 자, 21개까지 왔는데 안 움직이죠? 제가 여기다 레버를 걸어놔서 그래요. 레버를 다시 올리면은 또 거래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려놓으면은 안 움직이고 올려놓으면은 이제 멈추고 이렇게 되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상자 카트와 깔때기 minecart를 준비를 해서요. 상자 카트는 여기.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금을 넣어주시면은 깔때기에 균등하게 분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공급기에 금을 평소에 좀 보관을 해두다가 이제 신호가 오면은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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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퇴퇴퇴퇴 뱉어주고요. 그리고 피글린이 거래를 다 마치고 나면은 이제 바닥에 버리게 되는데, 바닥에 버린 거는 이 깔때기 minecart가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템을 회수를 하고, 그리고 깔때기 minecart 밑에 있는 이 깔때기들이 깔때기 minecart에 있는 아이템을 먹어서 이 상자 안에 넣어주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피글린이라고 해서 이제 알을 준비를 해서 한 마리씩 소환을 해주는데, 아기 피글린이 소환이 되면은 이제 문제가 돼요. 이건 이제 게임 모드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건데, 이제 어른 피글린이 소환되게 좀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또 아기가 돼버렸네. 죽어. 됐다. 그리고 뚜껑 메워줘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상자 안에다가, 상자 카트 안에다가 금괴를 잔뜩 넣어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되면은 공급기 안에 이제 균등하게 금이 들어가게 돼요. 예, 균등하게 들어가고 있죠. 이제 제가 이걸 딱 올리게 되면은 발사하면서 이렇게 피글린들이 이 금이 진짜 금인가 하고 딱 보다가 거래가 됐어. 그럼 바닥에 떨어지는데 이걸 딱 먹고, 그리고 또 타이밍 맞게 한 사이클을 돌면은 바로 금을 딱 뱉어줘가지고 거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근데 잠깐만, 문제가 하나 있는데? 얘 왼쪽 녀석은 왜 거래를 안 하는 거야? 공급기에서 발사를 해주는 건 맞아요. 이 공급기가 바로 눈앞에 있는 피글린에게 금을 던져줘야 되는데 어째선지 여기 있는 녀석이 이걸 인터셉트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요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매치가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요거는 이 공급기가 발사해주는 금은 얘가 이미 거래 중이네? 그냥 바닥에 떨어져 해가지고 여기 금이 있는 모습이죠. 요거는 문제가 조금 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만 더 피글린 죽여봤다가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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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 그렇지. 가두고요. 자, 다시 거래 시도. 아, 이번에는 균등하게 5마리가 전부 다 거래를 진행하고 있죠. 아마 재접속을 하거나 이러면은 다시 이제 5명이 다 거래할 수 있도록 아마 재배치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한 4번? 5번 정도 거래를 한 것 같은데 이제 좀 보도록 할까요? 영혼과속, 철 조각, 투척용 화염 저항의 물약, 마그마 크림, 화염구, 영혼모래, 네더벽돌, 자갈, 흑요석, 뭐 발광석 가루, 우는 흑요석, 네더석영, 실, 가죽, 철 조각. 전체적으로 그렇게 좋은 녀석은 안 주는데 다만 이 아이템들은 쓰려고 하면은 언젠간 쓰게 돼 있어요. 다만 금괴라는 아이템을 소비를 해야 되니까 정말 장치를 사용하지 않은 일반 야생 유저라면 정말 무조건 창렬이에요. 무조건. 저나 뚜아리 여러분들은 금농장을 하루 종일 돌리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금이 엄청나게 가치가 떡락을 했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거래라고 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특히 네더석영 요거 진짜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또 영혼가속 인챈트 북 요런 거 생각보다 괜찮은 녀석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어찌 보면은 괜찮은 장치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피글린 자동 거래 장치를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또 피글린에게서 거래된 물품이라는 거는 나중에 또 패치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아이템, 저격하고 싶은 아이템이 있다면은 꼭 이런 장치를 만들어서 대량의 아이템을 한번 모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제 입장에서는 네더벽돌이랑 네더 석영 이런 것들이 그나마 괜찮은 거래라고 생각을 해요. 나머지는 뭐 굳이? 굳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을 것 같고, 뭐 어쨌건 그렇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걸 실제로 만들어 보기 위해서 솔로 생활 모드로 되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뿅! 자, 되돌아왔고요. 이걸 실제로 만들어 보기로 하고, 문제점이 하나가 있는데 피글린 5마리를 데려와서 가둔다는 게 여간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는 실제로 좀 진행을 하기로 할게요. 생방송 때 진행을 하기로 하고, 피글린에 대한 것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즉석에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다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약간 어두우니까 야간 투시 물약 먹고. 오케이. 자, 그럼 한번 건축을 시작해 볼까? 아! 상자! 아! 파란 나무! <laughs> 와! 개꿀이었잖아. 상자를 안 가지고 오는 실수를 범할 뻔했는데 바로 해결이 돼버렸다. 크, 좋아요. 정확히는 실수를 이미 범했는데 임기응변으로 해결이 돼버렸다. 좋아요. 자, 이제 얼추 다 만들었는데 만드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거든요. 다만 이제 피글린을 소환하는 방식, 그게 되게 고민입니다. 일단 바닥에서 데려오는 방법도 하나 있고, 아니면 여기서 아예 스폰을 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보시면은 Crimson Forest biome에서는 피글린이 자연 스폰이 가능해요. 근데 현재로서는 여기서 소환이 안 돼요. 왜냐면은 여기 보시면 다락문으로 완벽하게 가로 세로 한 칸을 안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소환이 안 되는데, 이런 가설을 세울 수는 있습니다. 여기를 온전한 블럭 상태로 만들어 놓고 이 장치 위로 쭉 올라가 Y256 위에 서서 가만히 있으면은 여기 피글린들이 한 두 마리 정도는 소환이 돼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마리가 소환이 되면은 완벽하게 가둬놓고 다시 올라가서 나머지 세 칸에 소환되는지 확인하고, 한 마리만 소환됐다 그러면 한 마리 가두고 올라가서 다시 또 올라갔다가 여기 소환되면 옮기고 또 올라갔다가 나머지 소환되면 끝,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그게 제일 첫 번째로 가장 쉬운 방법인데, 근데 만약 이렇게 했는데 안 됐다 그러면은 지옥 바닥으로 내려가가지고 끌고 올라와야 돼. <laughs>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거는 뭐 생방송 때 시청자분들이랑 차근차근 논의를 하면서 한번 옮겨오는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밌고 참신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빠이.